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오늘도 항상 좋은 일 있기 기도드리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기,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쥐띠 오늘 운세에서 뭐 결정하라고 나왔죠. Decide 어, outcome, 빨리 결정하라. 가족끼리 어떤 급한 일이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오엑스를 빨리 해줘야 되나, 오케이 해줘야 되나, 어, 사업운에서도 주문할 건지 말 건지, 연애운에서도 어, 그 프로포즈나 이런 걸 받아줘야 될지. 어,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결정할 일이 있네요. 결정할, 빨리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어, 여사님이 이제 음식점에 가서 뭔 주문을 해야 되겠죠. 어떻든 어, 쥐띠 오늘의 운세에선 결정하라는 사인이 나왔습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소띠 오늘의 운세에선 어, 이건 이제 투자의 시작이죠. 어, 머지않았어요. 이제 봄에 씨를 이제 뿌리면 가을이면 거둘 수 있으니까 어, 천리길도 한 걸음씩 가면 어떨까. 직장 생활에서도 뭐 신입사원일 수도 있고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도 있고 사업도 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엔 창대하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어, 지금은 서로 알아가는 과정. 어, 소띠의 오늘 운세에서 이제 어, invest in your 그 투자, 지금은 작지만 저렇게 커질 것이다. 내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창대하리라 사인이 나왔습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decorate, 이제 꾸미라 나왔네요. 아, 호랑이띠 오늘 운세에서 꾸미라, 가족끼리도 어떤 멋을 내라. 직장 생활에서도 어, 뭔가 어, 특별하게 뭐 멋이라든가 뭐 액세서리나 넥타이라든가 이런 어, 액세서리를 해보면 어떨까. 사업운에서도 반짝반짝 어, 그 나의 사업장을 좀 광을 내보면 어떨까. 연애운에서도 한껏 멋을 내면 어떨까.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decorate, 멋있게 아름답게 장식하라, 꾸며라 사인이 나왔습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say yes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렇게 좋은 일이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yes, 사업운에서도 yes, 연애운에서도 yes. 지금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남녀가 이제 꽃을 놓고 서로 행복하게 바라보고 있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렇게 정말 행복하고 어, 즐거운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어, share gift 나눠서 이제 갈라 먹는 거잖아요. 가족끼리도 나눠 갖고 어, 직장 생활에서도 서로 서로 돕고 사업운에서도 같은 사업이 이제 서로 이제 이렇게 사업장끼리 뭐 이제 서로 주고받고 give and take 이런 식으로 연애운에서도 같이 협력해서 어 뭐 n분의 일 한다거나 어 용띠 오늘 운세에서 어 share your gift 나눠 가, 나눠 갖고 이렇게 하는 게 뭐 미덕이다, 뭐 기부다, 선물이다 어, 나, 나왔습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뱀띠 오늘의 운세에선 clear the fog, foggy, 아, 안개가 걷히고 있어요. 가족끼리도 이제 힘들었다면 이제 머지 않았어요. 동이 트겠죠. 직장 생활에서도 어, 안개가 걷히, 걷혀 있으니까 어떤 어, 적응을 할 수 있을까. 사업운에서도 이제 뭐 이런 바이러스 사태가 뭐 언제까지 가겠어요. 물러나겠죠. 좋은 것도 때가 되면 다 물러나고 안 좋은 것도 때가 되면 다 사라지더라고요. 연애운에서도 어, 나의 연애는 어떨까 해도 안 좋은 게 다 물러나지 않을까. 어, 뱀띠 오늘 운세에서 어, 안개는 걷히고 있다니까 이제 좋은 일이 있을 걸로 기대해 보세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love your body, 이제 어, 나의 이제 body를 거울에 이제 비춰보잖아요. 다이어트 하는 거겠죠. 어, 가족끼리도 어떤 다이어트 할 일이 있을까? 직장 생활에서도 어, 뭔가 빼고 몸매 교정을 해야 될 일이 있을까? 사업운에서도 어, 정비할 게 있을까? 연애운에서도 이렇게 이제 날도 따뜻해지면 옷도 이제 얇게 입어야 되니까 지금부터 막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죠. 어, 말띠 오늘 운세에서 나의 몸을 정리하는, 나의 몸을 사랑하라. 어, 건강, 어, 몸과 마음이 건강한 하루 보내보세요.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take no offense. 아, 이거는 어, 가족끼리도 이제 이거 고의적이지 않잖아요. 이제 어, 귀족이 마차를 타고 가다가 물이 팅, 홈페인 곳에 바퀴가 지나가면서 어, 이제 물이 튀어도 이제 기분 나빠하지 마라. 이제 어, 직장 생활에서도 고의성이 아니고 어떤 어, 환경에 나한테 어떤 어, 피해가 있어도 너무 어, 맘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사업운도 마찬가지죠. 잘하려고 했던 게 어떻게 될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도 어, 이상하게 내가 옆에 있어 피해를 볼 수도 있는 거고 어, 양띠 오늘 운세에서 물이 튀긴다고 어, 기분 나빠하지 하지 마라 나왔으니까 아, 그냥 오늘 나의 일진이 안 좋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어, 빛이 이렇게 막 번져나가는 거죠. 가족끼리도 어, 서로 합심해서 반짝반짝해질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같이 어, 해서 이렇게 빛나는 하루, 직장 생활, 사업원에서도 어떻게 해서 뭔가 아이디어 해서 그게 어, 좋은 기회 찬스가 될지, 연애운에서도 우리의 사랑은 빛날까요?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빛이 번져나가니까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빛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닭띠 오늘의 운세에선 아, 그냥 웃지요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어, 뭐 그냥 허무하게 아유 그냥 웃고 말지 이런 해프닝이 있을까. 직장 생활에서도 너무 기대했던 게 아, 어, 입사를 해보니까 아, 이거 내가 생각했던 회사 생활이 아닌데 이럴 수도 있고, 어, 사업도 너무 기대했던 게 허무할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도 해프닝 그냥 웃고 말지요가 나올지, 어, 닭띠 오늘 운세에서 어, 저스트 라프 그냥 웃지요가 나와서 오늘은 그냥 마음을 비우시고 그냥 웃어 어떤 일이 있더라도 아, 뭐 그냥 가볍게 어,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웃, 웃고 그냥 어, 지나가는 하루일지 어떻게 어떨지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셀리브리티 축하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즐거운 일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축하받을 일, 뭐, 어, 뭐, 칭찬받을 일, 내가 돋보일지, 어, 사업운에서도 어, 굉장히 번창일지, 어떻든 내가 뭐 어떤 거에 어, 당첨됐다거나 어떤 어, 그런 오더에 어, 내가 그 발주를 받는다거나 어떻든 축하가 나왔죠. 연애운에서도 축하, 결혼 허락을 받았을까요? 어떤 걸까요? 어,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셀레브리티 축하가 나왔죠. 어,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 뭐 승진, 축하, 뭐 이런 결혼 어떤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선 이제 손 내밀고 밖으로 이제 도와달라 해서 이렇게 도와주는 거죠. 가족끼리도 이제 내가 힘이 없을 때는 서로 아버지의 도움을 받고 이제 결혼해서는 배우자 이런 거죠. 어, 직장 생활에서도 내가 아직은 신입사원 이제 뭘 모르면 어, 상사, 뭐 동료, 선후배한테 이렇게 도움을 요청해야겠죠. 어, 사업에서도 이제 처음에는 시행착오도 하고 막 힘들고 막 이러잖아요. 연애운에서도 아직은 내가 어, 사랑에 약간 미숙할 수도 있고, 어, 돼지띠 오늘 운세에서 이렇게 어, 도와주면 이제 밖으로 나오려고 이제 나를 도와주는 게 있어서 어, 도, 도, 좋은 나를 도와주려고 이런 수호천사가 있을지 어떻게 보입니다. 운세 달렸습니다. 행복님들, 어, 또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건강 잘 챙기세요. 감사합니다.